이 투싼과 스포티지의 가장 다른 점은 이 panoramic 디스플레이. 근데 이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듯이 이렇게 넓게 보이는데 좀 단점이 좀 조수석이 좁은 느낌이 들어요. 이게 장점이자 좀 단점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공조 전환계들이 터치인데 투싼과 비교했을 때 조작 버튼이 심플하게 좀 잘 돼 있는 것 같네요. 조작 버튼도 심플하게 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온도 조절이 이게 좀 다이얼식으로 돼 있어서 운전할 때 보지 않고 이렇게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가장 이건 좀 좋네요. 그다음에 스포티지가 엔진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어요. 투싼은 이쯤에 있는데 스포티지는 여기 있네요. 그리고 이 기어 변속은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우, 좋아요. 이 드라이브 모드도 다이얼식이고. 오, 좋은데요? 그리고 투싼이랑 좀 다른 점이 이 실내등이 스포티지는 터치예요. 투싼은 약간 딸깍딸깍 그 버튼인데 스포티지는 터치입니다. 이거는 뭐 가림막도 잘 되어 있고. 그럼 제일 제가 스포티지에서 좀 부러운 게 투싼에는 이 가림막이 없는데 이 스포티지는 이 가림막이 있다는 점? 그래서 이제 수납했을 때 좀 깨끗해 보이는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좀 저는 좀 탐나네요, 실내에서. 그리고 이 수납 공간을 좀 보면 수납 공간은 확실히 투싼이 더 넓은 것 같아요. 이 안에 있는 수납 공간. 그리고 스포티지가 일열 유리가 투싼과 다르게 이렇게 뚫려 있어서 확실히 개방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투싼이랑 스포티지가 이쪽 부분이 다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보기에는 좀 예뻐도 장기스가 좀 많이 나서 이렇게 뭐 여기에다 PPF나 지금 뭐 우드로 하거나 아니면 카본으로 좀 몰딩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 차주분은 지금 우드로 다 몰딩을 해 놓으셨어요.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우드로 통일을 하니까 확실히 예쁘네요.
그리고 여기 또 다 터치로. 확실히 투싼보다는 스포티지가 실내가 편의성도 그렇고 이 조작 버튼도 엄청 쉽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통풍 시트도 잘 되어 있고 열선 시트도, 터치감도 터치는 아니고 딸깍딸깍. 확실히 심플하고 스포티지가 실내는 더 예쁘다. 확실히 예쁘다. 확실히 스포티지 공간 넓이가 2열도 되게 넓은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2열 쪽에 앉아 있었던 그 공간이거든요. 근데 공간도 저 최대로 뒤로 당겼어도 그래서 주먹 하나가 남네요. 공간도 엄청 넓고, 그 다음에 스포티지가 2열 쪽에 이 헤드레스트 쪽이 옷걸이로 되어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정장을 많이 입거나 아니면 옷을 좀 갈아입거나 이랬을 때 여기다가 헤드레스트 쪽에 옷을 이렇게 걸고 다닐 수 있는 점. 그 다음에 스포티지가 수납 공간이 여기가 지퍼로 되어 있어요. 와, 투싼이랑 좀 다르게 이거는 옵션은 아니고 원래 장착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거 싸제로 하신 게 아니라 지퍼백 확실히 더 깔끔하겠네요, 수납을 하기. 그리고 투싼이랑 좀 다른 점이 USB 포트가 이 옆에 있어요. 투싼은 여기 아래쪽에 있는데 여기 스포티지는 여기 옆에 있고, 그 다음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제일 부러워요. 저 이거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개방감이 진짜, 이건 옵션으로 꼭 다셔야 돼요. 파노라마 썬루프는. 덥다, 유리가 깨진다 이러는데 감성 있으신 분은, 특히 차박을 하실 분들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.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네. 그리고 저는 스포티지 중에서 진짜 이쁜 점이 이 도어 쪽 문 손잡이가 좀 제 타입이에요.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와, 확실히 투싼보다는 실내가 스포티지가 진짜 압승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포티지가 이 뒤쪽 트렁크가 이렇게 터치 부분이 있어서, 오, 트렁크가 너무 깨끗한데요?
트렁크에는 이 12V 180W짜리 시거잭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스포티지는. 그리고 폴딩도 잘 돼요. 싹 넘어가는데요. 여기도 폴딩을 하면 와, 한 번에. 이야, 이 시트도, 와, 전 이런 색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데 시트도 진짜 이 오렌지 계열 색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앞에는 약간 외관은 사실 투싼이 전 진짜 외관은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모티콘? 이렇게 귀여운 이모티콘 모양 같은 게 저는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있겠지만 전 별로 투싼이 더 예뻐요. 뒤태는 처음에는 스포티지 뒤태가 개인적으로 진짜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보면 볼수록 스포티지가 뒷면은 예쁜 것 같아요. 하지만 투싼이 압승. 주유구는 터치. 근데 문이 잠기면 열리지가 않아요. 문이 잠기면. 역시 하이브리드는 고요함?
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.
고요하고 기어도 다 뜹니다. 빠르게 두 번 하면 D, 천천히 하면 한 칸씩 가네요. 파킹은 터치. 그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도 여기서 다이얼식으로 되네요. 스마트, 에코, 스포츠.